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자, 현재 시간 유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비트코인 이천팔백육십팔만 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유월의 에프오엠씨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예상을 했던, 자, 칠십오 비피를 인상한 어제의 기준금리 일 퍼센트에서 플러스 칠십오 비피, 현재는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결국은 어제 뭐 백 비피 슈퍼 스텝을 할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자이언트 스텝으로 칠십오 비피를 인상하는 결과치를 우리는 얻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좀 의아해 하실 겁니다. 아니, 어제 나와준 이 발표치가 호재도 아닌데, 자, 비트코인 어제 버티는 양봉, 자, 아래 꼬리를 완전히 말아올리는 봉이 나와주었습니다. 어제 나스닥이랑 다우 역시도 양봉으로 마감해주는 그림을 그려줬는데, 사실상 어제는 충분히 떨어졌어야 했을 자리에서 자, 괜찮은 또 거래량이 또 나와주면서 양봉으로 말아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주었고, 자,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칠 년도랑 십팔 년도의 고점 라인, 자, 이 라인부터 지금의 이 박스권 라인부터는 어, 계속해서 좀 매수를 담아보겠다. 그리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들 에이다, 디센트럴랜드, 카이버 네트워크, 오월의 바닥 라인을 지켜주는 이런 알트코인들을 잡아보겠다, 좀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사실상 저도 어제 이 박스권을 말씀을 드렸던 게 저 역시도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었고, 자, 이 라인을 깨고 내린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패닉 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물리더라도 이 자리부터는 계속해서 분할로 종목을 받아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일봉 기준으로 저점부터 어제 고점까지, 자, 플러스 십삼 퍼센트까지 말아올리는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었고, 그리고 저점 라인에서 괜찮은 거래량이 터져줬기 때문에 지금의 이 자리가 과연 바닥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판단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금리 인상에 대해서 리뷰를 좀 도와드리고 에프오엠씨 요약본 같은 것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저는 그 내용을 좀 더 세밀하게 좀 분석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어제 나와준 이 반등이 장기적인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혹은 단기적인 반등으로 끝나는지를 우리가 먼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장기적인 반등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지표적으로 너무 부족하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우선 저는 어제 이 상승 이유는 연준에서 명확한 가이던스를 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지만 투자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는 불확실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전 에프오엠씨에서도 연준에서 계속해서 불확실성을 보여주면서 투자시장의 혼조세를 보여줬었습니다. 자, 어제 회의에서 나와준 점도표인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지금 나와줄 이 유월의 점도표에 대해서 우리가 금리 인상에 대한 힌트를 조금은 얻어볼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열여덟 명의 연준 의원들이 자, 이천이십 년도에 전망을 하고 있는 기준금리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그리고 연준의 의장인 파월이 자, 올해 연말까지 기준금리를 삼 점 사 퍼센트로 전망한다는 얘기를 한 번 더 강조를 해줬습니다. 자, 삼 점 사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있으면은 현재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연말까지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남은 기준금리, 자, 에프오엠씨 회의는 네 차례가 남아 있습니다. 그럼 네 번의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백육십오 비피의 인상이 필요한 건데, 그리고 이번에 파월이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또는 칠십오 비피가 유력하지만, 다만 이번에 인상한 칠십오 비피가 노멀한 결과치는 아니다. 항상 우리가 칠십오 비피를 고려하지는 않겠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다행히도 슈퍼 스텝이라고 언급이 되던 백 비피에 대한 인상은 다행히도 우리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요소로 자리를 잡았고, 하지만 이 역시도 우리가 최악의 시나리오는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둬야 되는 게, 자, 이번에 칠십오 비피로 인상을 했던 것도 불과 저번 주에 발표가 된 씨피아이 지수가 높은 수치로 나오다 보니까 기존의 오십 비피에서 전망치를 칠십오 비피로 올려줬던 겁니다. 하지만 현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예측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랑 두 번째 시나리오인데, 남은 이 네 번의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파월이 이번 연말까지 삼 점 사 포인트까지 올리겠다라는 입장을 밝혀줬고, 자, 현재부터 삼 점 사 포인트까지 백육십오 비피를 올려야 되는데, 이번 달에 칠십오 비피라는 자이언트 스텝을 감행했, 감행했기 때문에 일 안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고 하면은 현재 자리에서 바닥을 다져주고 상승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훨씬 높고, 이 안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바닥을 깨는 흐름은 나와줄 걸로 보고 있고, 그 마지막 바닥이 우리가 정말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가격대가 올 겁니다. 자, 그럼 두 가지 시나리오에서 제가 공통적으로 보고 있는 관점은 현재 자리에서 자, 시간을 끌면서 차트를 우측으로 미는 횡보하는 그림을 좀 예상을 해보고 있는데, 그 이유에 있어서는 자, 단기 추세를 전환해 볼 수 있을 만한 아래꼬리가 달려주면서 거래량이 괜찮게 붙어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프랙탈적으로 봤을 때도 자, 이때 나와줬던, 이전에 나와줬던 이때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시간을 끌어줬는데, 자, 이때처럼 지금도 뭐 업비트 보면은 지금 같은 이런 잡코인 장세가 한 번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남은 유월 달에도 메이저 위주의 알트코인보다는 자, 이런 좀 잡코인 장세가 좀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다. 좀 이런 관점으로 좀 시장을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도 바닥에 대한 패턴에서 영상을 많이 다뤄드렸었지만 이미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가바닥은 나와주었고, 이 바닥이 정말 큰 상승으로 가기 위한 바닥이라고 한다면은 이 바닥을 테스트하는 움직임은 분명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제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참고하실 수 있게 영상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변하는 차트 보면서 계속해서 수정하면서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여기가 진짜 찐바닥이고, 자, 이제부터 진짜 큰 상승 출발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냐? 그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이번 주에 나와준 이 주봉이 이 하단 지지라인을 완전히 다 깨고 내려오는 장대 음봉으로 내려와 줬기 때문에 지금 나와준 주봉의 음봉을 완전히 아래꼬리를 다 말아 올리고 양봉으로 마감해준다. 자, 그럼 다음 주부터 정말 미친 듯한 가격 펌핑이 나와줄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그 캔들이 자, 비트코인 과거 십오 년도에 나와줬었고, 자, 이때 나와준 이 주봉이 아래꼬리가 자, 플러스 십칠 퍼센트 지금이랑 동일합니다. 이 봉을 다 말아올리는 아래 꼬리를 강력하게 달아주는 캔들이 나와줬을 때는 그 다음에는 자, 엄청난 상승 랠리는 시작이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시장을 바라보시길 바라겠고, 자, 구 일 만에 일봉이 처음으로 이렇게 양봉이 나와줬는데 그것도 전봉의 음봉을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 패턴이 나와줬는데, 자, 다시 또 음봉으로 내리꽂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일 그리고 이번 주 흐름 보면서 제가 조금은 예상했던 자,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수렴하는 횡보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이런 잡코인들 매수 매도에 대한 기준점도 여러분들께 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너무 무리하게 매수 매도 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안전하게 확인 매매 하시길 바라겠고, 그 기준점은 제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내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